안녕하세요. 멘디쌤의 심리학 이야기의 멘디쌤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금방 사랑에 빠지는 금사빠인가요? 아니면 사람에게 호감을 갖고 좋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인가요? 오늘은 이 금사빠의 심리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금방 사랑에 빠지는 이유를 자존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천천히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기본 감정은 불안입니다. 이들은 이러한 불안을 없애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죠. 완벽하게 일을 해내려 한다거나 상대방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눈치를 보곤 합니다. 그런데 이 불안은 연애 관계에 있을 때 더 자주 그리고 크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부분에선 자존감이 전혀 떨어지지 않지만 유독 이 연애 관계에서만 자존감이 떨어지는 분들도 있죠. 이는 아마도 부모님이 충분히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는 모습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타인에게 사랑받고 받아들여지기를 바라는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이러한 욕구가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 자신을 사랑할 만큼 가치가 있다고 여기지 않기 때문에 자기 역시 자신을 사랑하거나 받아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사랑이 늘 부족한 상태입니다. 또 이들은 사랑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거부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훨씬 큽니다. 자신을 보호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이들은 누군가의 거부에 대해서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훨씬 상처를 심하게 입기 때문이죠. 즉, 당신의 자존감이 낮다면 애정에 대한 욕구와 거절에 대한 불안감 모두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상대에게 금방 마음이 커지는 것은 정말 사랑에 빠졌다기보다는 빠르게 상대로 생긴 불안을 해소하고자 하는 마음과 그 불안이 해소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제가 사랑에 빠졌다는 표현이 아니라 마음이 커졌다고 말하는 이유는 실제로 상대에 대한 마음이 커진 것일 뿐이지 사랑에 빠졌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이죠. 누군가와의 인연이 만들어지는 초반에는 아직 상대가 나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확신을 갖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신경을 많이 쓰죠. 특히 자기 자신의 매력을 의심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더 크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상대방이 실제로 좋은 사람인지 나랑 맞는지를 면밀하게 살펴보기보다는 이 불안을 빨리 없애려고 상대에게 빨리 애정 표현을 하고 선물을 하고 뭐 갖은 노력들을 다 하죠. 이를 통해 상대방이 빨리 나에게 빠지기를 바라니까요. 이런 노력들을 해야 상대가 나를 좋아할 것이고 이들은 이런 노력을 통해서 거부에 대한 불안을 줄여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상대방이 나에게 인간적인 호의, 관심, 애정을 보여주면 당신에게 그것은 당신의 극심한 불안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극도의 불안이 내려가는 과정, 즉 안정화되어 가는 마음을 당신은 사랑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늘 불안에 시달려 왔고 이 불안을 줄여주기만 해도 편안함이라는 큰 자극이 느껴지니까요. 마치 심한 추위에 떨다가 담요를 덮고 따뜻한 차를 마시는 느낌이랄까요? 이럴 때 당신은 편안해지고 이 상태를 매우 좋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불안에 의해서 상대가 신경 쓰이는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정말 좋아서인지 완전히 구분하는 것은 어렵지만, 당신이 누구를 만나던 간에 많은 불안을 느끼고 그 불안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금방 사랑에 빠졌다면 이것은 자존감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당신도 당신만의 스타일, 기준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런 식으로 사랑에 빠졌다면 그것은 합리적으로 볼 수 없으니까요. 금방 사랑이 식는 금사식은 바로 이것 때문에 일어난 것일 수 있습니다. 초반의 콩깍지는 이 불안이 해소되면서 씌워졌지만 상대가 자신을 좋아한다는 생각이 들면 안정화된 마음이 생기고, 안정화된 마음에서 사랑을 느끼기보다는 권태, 지루함, 뭔가 이전만큼은 그렇게 가슴이 뛰지 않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제서야 또 상대가 제대로 보이기 시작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담요와 따뜻한 차는 추위를 줄여줄 때는 너무 좋지만 몸이 따뜻해진 다음에는 담요를 덮고 있거나 따뜻한 차를 계속 먹고 싶지는 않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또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별로 높게 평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자신을 좋아하는 상대가 이해가 되지 않고 매력이 떨어져 보이기도 합니다. 왜 나 같은 애를 좋아하지? 라고 하면서 말이죠. 심지어 자기가 먼저 호감을 표현했을 경우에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때 상대방은 당혹스러울 수 있습니다. 상대가 분명히 좋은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어느새 식어버리니까 자신에게 문제가 있나? 라는 의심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초반에 그 감정을 다시 얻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과정을 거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상대의 냉담한 반응이 이어지면서 관계가 마무리되는 경우들이 있죠. 만약 상대가 초반에 강한 애정을 표현했다가 별다른 이유 없이 마음이 식어버렸다면 이러한 심리들 때문이니까 자기 자신을 탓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늘 불안감에 따라서 늘 쉽게 사랑에 빠지고 또 빨리 식어왔다면 이제 상대를 바꿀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자존감을 바꿔야 될 때입니다. 자기 자신의 매력을 인지하고 가치를 높게 바라본다면 상대와 관계에 대한 불안이 줄어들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여유를 바탕으로 자기 자신과 잘 맞는 사람을 찾아내는데도 도움이 되겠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금사빠인지 아니면 늦사빠인지 금사식인지 이런 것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좋아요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는 현재 자존감에 대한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자존감 상담, 그리고 사 주에 걸쳐 이루어지는 자존감 멘탈 관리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 멘탈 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존감과 그리고 심리 상태에 대해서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보세요. 멘탈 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존감 상담이 필요한지 관리가 필요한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자존감 프로그램 및 멘탈 무료 체크는 영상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